시장을 걷다 보니 또 하나의 특이점들을 발견! 조원시장은 유난히 정육점이 많았는데요.
어? 와, 어디서 되게 좋은 냄새 나지 않아?
응. 언니, 이건 고기 냄새인데요?
어. 어? 고기. 가자!
지나가는 손님 발길 사로잡는 이 고소한 냄새? 그곳에서 고기를 굽고 있는 정육점 사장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가 냄새 따라서 그냥 왔는데 지금 고기를 굽고 계신 거죠?
맞아요.
네네. 시식하는 거니까요. 드셔보셔도 돼요. 네, 드셔보세요.
아, 사장님 또 저희 먹으라고 이렇게 또 굽고 계셨구나.
<laughs>
사장님, 잘
잘
네, 맛있게 드세요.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고기하면 또 저 장아온 아니겠습니까? 소금에 찍어 한 입에 촤! 쫀득한 식감은 물론 어찌나 고소한지 정말 정신없이 먹었답니다.
고기 맛이 어때요?
어, 사장님, 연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그거 돼지가 우리 가게, 저희 가게에서만 판매하는 이제 한방돼지라 이렇게 잡냄새도 없고 이렇게 맛있어요. 예.
오, 일반 돼지보다 좋은 점이 뭐가 있나요?
아무래도 이게 한약재랑 양파랑 허브 먹고 자라서 이 한약재는 누구나 아시다시피 이제 몸에 어, 건강에 좋고 이제 몸에 좋은 거고요.
음. 그쵸.
이 양파 같은 경우는 이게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이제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이제 보통 보면은 어린이들 성장 발육에도 아주 좋아요.
음. 네.
살코기와 지방이 골고루 분포된 아늑한 자태? 이것이 바로 이 집을 더욱 유명하게 만든 한약 먹은 우리 돼지고기입니다.
그렇다면 사장님이 생각하는 고기의 매력이란?
네네. 매력, 매력이요? 아, 뭐 다른 거 있습니까? 고기면 뭐 누구나 좋아하는 거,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거.
어.
고기 하면은 뭐 무조건 뭐 진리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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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고기에 대한 철학과 사랑. 좋은 고기는 물론 정량보다 조금 더 담아주는 사장님의 인심까지. 정육은 역시 조원시장 아니겠어요?
제가 좀 둘러보니까 뒤에 마일리지 금액표가 있네요.
네, 있습니다. 네.
네, 저거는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거는 이제 저희 손님분들, 회원분들한테만 드리는 특혜죠. 예, 회원 등록을 하시면은 이렇게, 어, 포인트 적립을 해서, 예, 포인트 적립해서 나중에 포인트가 쌓이면은 그것을 이제 고기를 이제 사실 때 할인 받을 수 있는 거.
어,
이 조원시장 내에서는 정육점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음.
네네네.
우리 사장님이 우리 가게만의 매력은 이거다! 뭐가 있을까요?
<laughs> 지금까지 봐온 한방돼지죠. 네.
아, 바로 이거.
한방돼지. 그렇죠, 바로 이거.
바로 이거.
네.
와, 사장님 너무 한 방에 있는데 뿌뿌뿌뿌.
뽀뽀뽀.
진리다. 오.
오늘 또 이렇게 고기를 또 맛있게 드셔주셨는데 저희 조원시장에서 매일매일 하는 이제 체험이 있거든요.
네.
어?
재미있는 체험이에요.
체험이요?
예.
와!
뭐지?
이제 그 체험 이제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뭐지?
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자.
가요, 가요.
무슨 체험일까?
먹는 거, 먹는 거.
그 좋은 체험하러 간 곳은 바로 시장 상인회 사무실.
저희가 방금 전에 정육점 사장님께서 좋은 체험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게 어떤 체험인 건가요?
네. 예, 우리 그 대추동이 조원시장에서는 이 우리 시장을 방문하시는 고객님 또한 우리 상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코로나십구 퇴치를 위해서 매일 우리 상인분, 상인분들이 조를 편성해서 하루에 이 회씩 방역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예, 실시에 우리 유니폼을 이렇게 입고
아. 네.
네.
방역 용품도 나눠드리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안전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
그쵸, 그쵸. 그래서 체험이라는 것이 이것이다.
네.
우리가 체험할 게 이거였네요, 언니.
아니 사실 오기 전에 하은이는 뭐 어, 언니 뭐 먹는 거 뭐 체험하면 좋겠어요, 만들기 체험이면 좋겠어요 했는데 저는 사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그쵸, 그쵸.
좋은 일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사장님, 전 지금 준비돼.
방역 작업도 마쳤으니 이제 조원시장의 마지막 얼굴을 만나러 가볼까요?
언니, 저희 어제 공연을 해서 그런지 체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응? 응? 아, 너무 떨어졌어.
그쵸? 그래서 몸보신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몸보신? 몸보신에는 닭이지.
오, 그쵸.
음.
닥따라닥닥닥, 닥, 닥따라닥닥닥, 닥따라닥닥닥, 닥, 닥따라닥닥닥.
까거닥! 까거닥!
무더운 여름 최고의 보양식 바로 닭 아니겠습니까? 조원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닭집을 찾았는데요. 가게 앞에는 이렇게 손질된 닭들이 품종과 가격별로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저희가 요즘 몸보신을 하고 싶어서
음.
네.
삼계탕에 쓸 닭을 찾으러 왔는데 이렇게 닭 종류가 굉장히
네. 네.
오.
많아요. 어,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네, 요 큰 거는 한 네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요런 거는 한 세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예.
아.
그 작은 거는 한 분이 하나 드시면 좋고요.
아, 일 인 일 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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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그래서 사장님, 그러면 닭을 고르는 팁이 있을까요? 뭔가.
어, 닭이, 음, 선홍색이 빛이 띄는 게 닭이 신선하고 좋습니다.
선홍색? 요
선홍빛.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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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부가요? 아,
근데 여기는 다 선홍빛이어가지고 그냥 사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다 신선한 거구나.
<laughs> 네,
네.
이제 닭 요리를 함에 있어서 좀 중요한 게 비린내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닭
네,
그쵸, 그쵸,
비린내.
예.
그쵸.
닭 비린내를 제거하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어, 저희가 월계수잎을 드리니까 그걸 넣고 한번 삶아서 버리신 다음에 조리를 하시면 비린내가 덜 나요.
네.
예, 예,
아.
오, 서비스로 월계수잎까지 주시는데 언니가 한
예. 네.
좋네요, 좋네요.
마리 그냥 쏙 구워줄게.
해줄 거예요, 언니?
아, 그럼.
해주셔야 돼요.
손님이 원하는 닭을 고르면 그 즉시 가게 안에서 사장님이 손질을 해주시는데요. 딱 봐도 오랜 내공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손질된 닭의 자태 참 우아하지 않나요?
손질할 때 팁 같은 거 좀 알려주세요.
아, 손질할 때는요, 날개 끝을 좀 자르고요.
어, 왜요?
오.
예, 엉덩이 부분을 좀 자르고, 그 엉덩이 부분에 기름이 많아요.
왜요?
아.
그리고 목에 있는 기름도 제거해 주시면은, 그러면은 딱 좋습니다.
아.
가정에서 삼계탕을 많이 해먹는 요즘, 삼계탕 재료로 쓰이는 약재를 함께 팔고 있는데요. 약재 또한 사장님이 엄선한 것이라 그런지 향이 아주 진했습니다.
앞으로 조원시장을 방문하실 고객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조원시장 자랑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상인들이 친절하시고 가격도 싸고 제품도 항상 신선하니까 믿고 찾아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침 일찍 문을 열고 가장 늦게 문을 닫는 모습에서 성실함과 가게에 대한 사랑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모습을 꾸준히 이어가 언젠가 조원동 주민이 가장 사랑하는 백년 점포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수원 조원시장에서 시간을 보내봤는데 우리 하은 씨 어떠셨나요?
역시 전통시장. 오늘 수원시장 상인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듬뿍 느끼고 갑니다. 아, 다시 오고 싶어요.
그쵸.
네.
우리 다음을 꼭 기약하면서 수원 조원시장 상인분들 힘내라고 노래 한 곡도 부르고 가야겠죠?
좋죠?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조원시장 내 사랑이에요.
척! 척! 조원시장 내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여러분, 수원 조원시장으로 장 보러 오세요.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여기고 상인들 스스로 나서 시장 발전을 도모하는 수원 조원시장. 상인과 주민 모두의 얼굴에서 행복이 묻어나는 즐거운 쇼핑 공간이었습니다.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알뜰살뜰 우리 동네 최고 마켓 수원 조원시장. 꼭 한번 놀러가보세요.